어, 매년 이렇게 연말에 우리가 어, 벤처기업들이 모여가지고 결산하는 분위기 또는 뭔가 또 놓친 거 있으면은 좀 다시 찾아보는 분위기로 하고 있습니다. 열 가지 말 중에서 한 가지 말이라도 듣고 우리가 오늘 힐링할 수 있었다면, 또는 백 가지 말 중에 한 가지 말이라도 듣고 내 비즈니스에, 내 삶에 도움이 됐다면 오늘 이 자리가 그 이상의 의미가 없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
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소개해드릴게요. 나 환영합니다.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. 김동섭 시의원님 소개합니다. 허태정 구청장님이십니다.
협회에서도 실질적인 중소벤처기업의 위상을 높이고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. 먼저 협회 재정 안정화를 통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벤처기업에 지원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으며 대덕벤처타워 건립이 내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
예전에는 대표 기업이 없다, 대기업이 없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사실 그 말씀을 조금만 우리가 좀 달리 생각하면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어, 우리 중소벤처기업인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대전 경제를 이끌고 있는 주인이라는 말씀하고도 일맥상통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정부는 중소벤처기업 중심으로 정책을 전환하고 일자리와 소득주도, 공정경제 그리고 혁신성장의 세 축을 기반한 성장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대기업의 기술 탈취나 불공정 행위는 반드시 뿌리뽑아.
중소기업 벤처부 우리 정책관님도 계시지만 여기서 해야 될 일은 여전히 만연되고 있는 불공정 관행을 혁파하고 제대로 된 페어플레이가 이루어지고 중소기업의 창의성과 영독, 영, 역동성이 살아 숨쉬는 그런 생태계를 구축해야 될 책무가 주어져 있다고 생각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김준영 내용이었습니다.